뭐? 야, 진짜, 야, 디코 갈게, 디코 갈게. 야, 디코 갈게. 야, 디코 갈게. 야, 야, 씨발, 드래곤 노래!
아, 수고 형님
예, 형님.
오!
축하드립니다.
진짜냐?
축하드립니다, 형님.
야, 씨!
축하드립니다.
야, 어디로 가, 어디로? 야, 잠깐만, 야.
축하드립니다.
아, 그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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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형 못 받아. 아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좀 전에 기한.
여러분들, 나 이거 못 받아. 나 참가 안 했어. 나 못 받아요.
아예
예.
네, 형님.
받으세요.
아니야, 아니야.
저희,
그게 아니라, 정확하게
받으세요.
저희 사진이 있습니다.
에프엠대로 가.
받으십시오.
참가 안 했으니까 못 받습니다. 멘트 할게요.
아, 아닙니다.
아닙니다, 형님.
받아도 되는 거야?
노 형님, 드래곤 로어 주는데 불만 있는 사람들 혈 나가세요. 네, 혈 추방입니다.
내일 모레 생일이라고 공짜로 주는 거야?
아, 내일 모레 일이라고 공짜로요.
형 내일 모레 생일이거든.
<laughs>
어, 야.
아, 장난이야, 장난, 장난.
잠시만요.
예, 얼마야?
어,
어.
예, 예, 혈가는 원래 삼십만 원인데 십만으로, 십만으로 가격을 내렸습니다. 운 좋게 며칠 전에 저희 연합이랑 가격을 다 내렸습니다. 제가 저희 메인들이 다 참여를 하고 하잖아요. 월드 보스랑. 그래가지고 가격을 다 내렸습니다.
바로 이 스킬이 뭐냐? lineage 때 당시 원거리 신화스턴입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한번 제가 배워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참여 안 했는데도 gamble 캐릭이라 밀어주는 어떤 그런 부분들 가슴 깊이 새겨서 gamble 캐릭터 열심히 도록 하겠습니다. 배웠습니다! 걸었어!
파이팅!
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일단은 연스턴이 되는지가 다들 궁금하실 거예요.
형님 뒤에 워.
그죠? 오!
오!
오, 연턴.
오! 오!
우와.
연스턴.
연턴 돈다, 연턴 돈다.
와!
자, 원거리 턴 넣고 붙어서 한번 연스턴 넣어볼게요. 로어 넣고 삑!
어, 로비.
삑! 둘 다 삑. 다시. 삑 났을 때 모션을 안 나오네. 어, 이거는 뭐 패치 되겠지? 원거리 턴 넣고 때리다가
와!
어, 연턴.
연턴.
와.
삑! 연턴 삑.
이거 스턴 내성이 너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. 분무기가 한번 테스트 해봐.
어.
어, 제가 해볼게요. 이거 스턴 내성 없습니다, 저거.
어. 어, 놀러 와봐. 오케이, 턴에
이야, 바로 전.
어, 저, 힐, 힐 좀.
야.
연스턴 삑. 내가 지금 무기가 좀 족밥이라 그런가 스턴이, 연스턴이 잘 안 들어가네. 방금 내가 원거리 스턴을 넣었잖아. 그러면은 이 대가리 위에 파란색 스턴이 돌잖아요.
네.
도는 상태에서 끝날 때쯤 넣는 예측 스턴을 넣어버리면은 스펠이 쿨 타임이라 진행이 안 됩니다라고 멘트가 떠.
네.
저 스턴이 없어진 상태에서 스턴을 넣어야 그게 성공 실패가 정해지는 것 같아.
음.
다시 한번 해볼게. 뭐야, 이 새끼 죽여! Go!
어, 어, 어.
어, 뭐, 어, 뭐야?
아, 형님한테 인사하러 온다고 해서 안 데려갔습니다, 제가.
아예 그딴 거 없어. 죽여! 어.
예, 형님.
야.
꺼져 이 새끼야.
<laughs>
자, 일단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드디어 드래곤로어가 나왔네요. 와, 진짜 이거 석이 좀 많이 삽니다.
아,
전설 스킬 지원해준다고 또 이거 십만 다이아 또 지원해줬는데, 근데 어차피 이거 빚이에요. 수삼이가 여러분들 왜 쓰레기냐면요, 저렇게 멘트를 해놓고요 다른 장비가 이제 나오면 이거를 싸게 가져가겠다는 그 심산입니다. 괜히 성균관대 출신이 아니에요. 저런 걸로 조금 조금씩 살살 던져놓고요 큰 거 가져갑니다.
떨었다.
예, 쓰레기 왔냐?
예, 형님.
음. 야, 수삼아 일로 와봐. 스턴 좀 해볼게요.
연스턴전. 이것만 있으면 풀전설이네. 어, 어, Awakening. 위기 상황 시 일정 확률로 체력을 회복하고 상대의 이상, 상태 이상을 해제한다. 그러니까 스턴 맞았을 때 피 달고 있을 때 이거 딱 쓰면 스턴 풀리고 피 차는 거야. 전설 스킬. 이게 십 서버에서 나왔대요. 스턴전이야. 예. 우와. 아이엠 팔모양. 아이엠 팔모양. <laughs>
야, 턴이 안 들어가네.
지금 피 몇인지 봐봐.
삼삼일오예요.
몇 남았어?
와, 이백 피 빠졌어요. 이백 피. 약 정확히 백팔십 피.
몇?
이백삼십이요.
야, 이거 랜덤이야?
와. 만피 채워보고 해볼게.
어, 맘 미쳐.
레오야 좀 힐 좀 가득 줘봐봐.
씨발, 주유소 왔냐? 힐을 가득 줘? 제가 뭐 총잡이야? 만피 몇이야?
사천팔백오십오입니다.
쏜다? 쏜다?
사팔공오.
어? 뭐야?
데미지 안 들어갔어요, 지금.
야, 삥 나면 데미지 안 들어가네.
그럴 리가 없을 텐데.
방금 삥 났잖아. 어? 달았다.
야, 삼백 피 빠졌는데요, 지금?
구라치지 말고.
아, 진짜로요, 형님.
쓰레기네. 삼백밖에 안 달아? 지금은?
야, 진짜 사백삼십이요.
지금 몇 달았는데? 개쓰레기네.
병신 같은 스킬이네.
그니까 족밥 스킬이네. 씨발. 아, 아, 지금 패치 좀 해야 돼.
개쓰레기 같은 스킬.
어?
제가 말씀드렸죠. <laughs> 진짜 아까 사백 들어간 게 형님 거짓말이 아니에요, 형님.
쓰레기, 쓰레기. 예, 쓰레기, 쓰레기. 쿨이 너무 길어. 이게 그래도 전서버 하나 있는 전설 스킬인데. 뭐 하는 거야? 지금 게일렀어? 안 돼. 다이. 원거리 스턴에 얀 스턴에 니네 편 힐 줘라 죽는다. <laughs>
와, 진짜 존나 세다.
예!
미쳤다. <laughs>
<laughs> 다이!
와.
씨발 이거지.
<laughs> 빠진다 진짜.
<laughs> 아 진짜 이 새끼 왜 이렇게 세진 거야? 다이 문노브! 법사는 여러분 족밥이라고. 너 문노브 이기지?
아, 그냥 이기죠.
문노브가?
저 얼마 전에 일 대일 해가지고 사천 다이아 빨았어요.
문노브랑 다이아 빵했어?
네, 방송 오더라고요. 그래서 채팅 쓰길래 일 대일 하자고 했더니.
야, 니네 카오되지 마, 법사들. 형이 썰게. 사냥해.
어, 형님 방금 멘트 진짜 멋있네요.
그냥 진짜 빠는 게 생활화돼 있어. <laughs> 미친놈.
<laughs>
야, 얘네 자동 매크로 그냥 자동으로 일로 모이네요. 아니, 사냥터가 약해진 거야? 어떻게 이런 마바리들이 여기로 와?
일반 턴 넣고 드래곤 로어 넣고 일반 턴은 삼 연턴까지.
삼 턴이 될라나?
근데 드래곤 로어를 먼저 넣으면 아예 삼 연턴이 불가능합니다.
사면턴이 어떻게 되냐, 이 돌대가리 새끼야. 뭐라는 거야?
짧은 턴이 팔 초거든요, 형님. 짧은 턴 삼 초 들어가고 장턴이 오 초 이상만 들어가줘도, 그러니까 둘 다 좀 진하게 들어가면 쓰리 턴 가능해요.
일반 턴 넣고 조금 이제 중간 정도 쿨 돌았을 때 드래곤 넣고 일 번 턴을 넣고 드래곤로어 넣고.
예, 맞습니다, 형님.
어 뭐야, 너무 약해서 안 된다.
당황하신 것 같은데.
디스나이 존나 멋있다 근데.
아, 얘네는 약해서 연스턴이 필요가 없어. 아, 저런 쓰레기 작업장은 척살해야지. 내가 못 봤으면은 모르면 어쩔 수 없는데 알고선 그냥 가면은 양아치죠. 내가 그래도 어? 엔씨를 대표하는 또 프로모션 또 비제이인데.
기술이라서 안 막아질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모르는 거라서.
아, 카메, 카메라는 안 됩니다. 카메 살아있어요, 지금.
어, 안 되네요.
얘 매크로다 쌈용아.
네.
어, 시,
와서 캔만 따. 쓰리턴 갈게.
네.
너 보이면 바로 쓰리턴 붙을게.
잠시만요. 네.
어?
어?
아니네.
보고 있었네요, 형님.
모니터네. 뭐야 이거. 야, 야, 서준.
네.
<laughs> 은 일 대 일 대 일.
아니, 피가 안 나는데요?
아, 저 캐릭도 전설템 네 개 있는 캐릭인데.
저 서줄 캐릭한테 집니다. <laughs>
아, 진짜로?
어, 그렇게 세요? 야, 형님 캐릭 이기는 기사도 흔치 않을 텐데.
야, 근데 빠따가 좀 세.
근데 전설템 네 개에다 구화갱인가 그래요, 형님.
그래? 아, 야, 구하경. 뭐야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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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.
아, 근데.
와.
예!
야, 이게 구, 구은날인데 이 정도면은 진짜.
<laughs> 야, 아니야. 다 와라, 그냥. 아, 일로 와봐, 이 새끼들아. 야, 썸룡 help.
네, 형님.
얘 많이 왔다.
이 층에서 대기 중입니다.
야, 나와야 돼. 형 백업 해줘야 돼.
네.
좀 아프다. 뒤에 눈 볼게.
네. 캔 땄습니다.
일로. 연스턴까지.
와우.
타, 예.
야.
건조스턴?
둘이 다, 다 제껴버리네. 어. 그래도 서버 먹고 있는 메인들일 텐데. 존나 현타 오겠다.
<laughs>
이게 어떻게 보면은 gamble 캐릭이 턴이 두 개인 거니까 한 캐릭이 더 생긴 거예요. 그죠?
갬블이 두 명 댕겨. 혈 전력으로는 왔다지. 존나 센데 존나 센 놈이 스턴을 두 번 쓰니까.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게 적혈분들 작업장 써는데 왜 와서 꼬장하세요? 아, 여러분들 이거 내 정치하는 게 아니라 이건 아니지 않아? 꼬장을 한다는 거는 작업장 인정하는 건가요? 본인의 라인에서 쓰는 작업장인가요? 이건 좀 의심되는데? 아, 내가 좋은 일 하는 건데 나한테 뭐 억하심정 있냐? 나는 오면 오히려 좋아. 어, 놀아주는 거기 때문에. 근데 가만 보니까 이상하잖아. 합리적인 의심이잖아. 그래도 내가 억측하는 건 아니죠. 아, 나랑 놀고 싶어서 오는 거예요? 아, 그럼 상관없고. 특이한 햄버거 스턴 중이야.
네. 뒤에 있습니다.
어, 연스턴이야. 타이 성성
네.
성성 스턴.
이렇게. 아, 까비.
<laughs>
<laughs>
근데 방금은 제가 없었어도 형님 혼자서 정리한 것 같은데요.
어. 그니까. 아, 민 받아갖고.
위에 있어가지고.
어, 드슬 맞네. 지금 대시 썼어. 나이스 턴 타이밍 쩔었고 지렸고 오졌고.
아우,
그렇지. 아, 맞다. 드래곤로어 영상 그 누구 방송에서 볼 수 있어?
A씨가 방송했다고 합니다.
아, 애쉬.
애쉬까지 볼 수 있어? 진짜.
와, 이런 거 나오면 진짜 좋겠다.
어, 얘가 딱 얘네.
보호망령.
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네.
어, 컷 됐다.
오, 나왔어요. 전설, 전설.
어!
스킬북 드래곤로의
어!
내가 만약에 여러분들 무기가, 음, 무기가 침대가 내가 두 자루 발랐잖아. 두 자루 중에 하나만 내가 구만 떴어도 비공수 캐릭 여러분 이제 무조건 one turn die야. 진짜로. 이거 하나만 있어도. 왜냐면 침묵이 걸려버리잖아. 딜도 딜인데 완전 틀리다니까. 이 칼이랑 이 칼은. 내가 지금 차고 있는 칼은 여러분 그냥 진짜 이쑤시개고요. 이거는 사심이에요. 이쑤시개로 사람 못 죽이잖아요. 백 번 천 번 찔러도 안 죽잖아. 이거는 그냥 한 방이거든.
왜 이렇게 잔인해?
아, 이쑤시개로 죽.
죽여도 그냥 한 방에 죽여주면 좋지. 어?
<laughs>
이쑤시개로 왜 이렇게 찔러서 죽여?